야야, 야, 내 말 잘 듣고 무슨 발음으로 들리는지 봐봐. 오케이, 들어봐. 자, 발전기.
지금 들리는 발음은 그냥 발전기로 들려. 혹시 다른 뉘앙스가 있으면 알려줘. 잘 듣고 있어.
아니야, 발전기가 아니고 발전기라고 했다니까? 발전기가 아니고 발전기.
아, 알겠어. 지금 말한 게 발전기가 아니라 발전기였구나.
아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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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게 아니고 발전기가 아니고 발전기라니까?
조금 더. 음, 잘 듣고 있어. 발전기라고 하신 거 맞지?
그치, 발전기. 그치, 발전기로 들리지.
음, 지금 말한 게 발전기로 잘 들려. 앞으로도 계속 그렇게 들릴 것 같아.
너 내가 시켜서 그러냐? 어, 좀 이상한데?
아니, 그렇게 생각하지 않아. 그냥 네 말 그대로 잘 듣고 있는 거니까.
너, 야, 잠깐만. 야, 얘 웃는데? 잠깐만. 너 왜 웃었어?
아, 웃은 게 아니라 그냥 자연스럽게 대화를 나누다 보니 그렇게 느껴졌을 수도 있을 것 같아. 어, 혹시 불편한 점 있으면 언제든지 말해줘.
잠깐, 잠깐. 이 새끼 안 돼. 이 새끼 지금 사기 치는 것 같아. 잠깐만. 다시 해봐. 다시, 다시. 다른 ai 불러와.
네, 준비됐습니다.
자, 발전기.
음, 지금 말씀하시는 게 아주 또렷하게 들리고 있어요. 발전기라고 하신 부분도 깔끔하게 들렸습니다. 계속 이렇게 말씀해 주시면 돼요.